안녕하십니까. 지금 보시는 모델은 콰트로포르테 그란 스포츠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는 저 네리시모 컬러 같고, 지금 21년식으로 변경되면서 이렇게 테일 램프도 이렇게 LED로 변경돼가지고 좀 더 고급스럽고요. 그리고 휠 디자인도 뭐 스포티하고, 그란 스포츠는 이렇게 전면 디자인이 좀 공격적으로 생겼죠. 그러니까 외관적인 디자인은 저 테일 램프가 변경됐고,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기판이 이렇게 변경됐고요. 중간에 디스플레이 변경됐고, 여기 다이얼도 디자인도 변경됐고, 이 디스플레이도 되게 변경돼가지고 고급스러워졌고요. 좀 더 깔끔해졌죠. 좀 더 고급스러움이 더 돋보이는 것 같고, 이제 예전에는 여기 콰트로포르테면 콰트로포르테, 르반테면 르반테, 기블리면 기블리 이름이 들어갔는데 지금은 이렇게 전부 마세라티로 통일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ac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고요. 앞차랑 거리도 유지되고 차선 유지도 되고 옵션이 조금 더 좋습니다. 이 모델 뭐 와서 보셔도 되고 시승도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콰트로포르테.